많으십니다. 7월에 있을 2024 세계 관악 컨퍼런스를 위해 정말 애써주시는 부분, 네, 고생 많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네. 몇 가지 좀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하시면서 지금 저희가 25억이라는 관악 컨퍼런스의 운영비 용을 제외하고 어쨌든 계속 지금 비용이 추가된 거잖아요. 아까 황경희 부의장님 말씀하셨는데 연계라고 얘기하고 사실 저희에게 예산 보고를 할 때는 뭐 다 결국 관악 컨퍼런스였습니다. 이거는 엄연히 따지면 관악 컨퍼런스 예산으로 잡는 게 맞으신 것 같고요. 지금 참 아이러니한 게요. 지금 네이처 콘서트도 다 지금 별도의 예산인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작년 2억 9천, 올해 2억 9천, 그리고 이제 퍼레이드도 2억 9천. 지금 제일 처음 저희 8억부터 시작했던 이 축제가 25억이 되더니 이제 2억 9천을 더하고 더하고 더해서 이제 30억 원대가 됐습니다. 여기서 참 아이러니합니다. 지금 관악 컨퍼런스 비용으로 이제 운영실을 구성하셨죠.
네.
어떻게 계획된 겁니까, 그거는?
운영실이요?
예.
국제행사를 할 때마다 항상 그 운영실은 필요한 거고요. 그럼 어느 국제행사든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많은 인력이 투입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필요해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방법을 시하고 협의를 했었는데, 하나는 용적률을 좀 높여서 좀 그 시설을 만드는 방법인데 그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창원 상공에서 아니 그 저 광주 상공에서 올라간 쪽에 그 건물을 임대를 할까 하고선 임대를 알아봤더니 그렇게 넓지 않은 공간에 한 달에 한 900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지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지금 문화재단 자체 사무실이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면 밖에다 설치할 수밖에 없다 해서 지금 컨테이너 사무실을 설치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고, 그 컨테이너 사무실은 나중에 행사 끝난 다음에는 우리 사무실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진행하면서 어디에 협조를 구하셨습니까?
계속 시하고 계속 협의를 했습니다. 협조, 여러 부서 협조를 했죠. 그다음에 감사관실에도 자문을 얻었고, 건축과 이게 지금 설치를 해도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자문을 받았죠.
예. 보세요, 지금. 이게 WASBE 운영실이라고 하고 사실상은 자산 취득을 한 겁니다.
그렇죠? 출자 출연금으로요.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예.
네.
자, 여기서 이후에 사용할 계획까지 있었다면 이건 사실 WASBE 운영비로 하는 게 맞았을까요? 지금 다른 것들은 다 저희가 봤을 때는 사실은 축제 비용으로 들어갈 것들이 다 번외로 지금 다 들어갔는데 오히려 그 운영비 안에서 지금 운영 자산 취득을 하셨어요. 네, 기획예산과는 별도의 뭐 소통 없었던 것 같고 지금 문화관광과랑만 지금 소통하면서 진행하셨던 거죠.
네, 문화관광과랑 주로 소통을 했습니다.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에게 좀 보고를 했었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지금 2층짜리 컨테이너가 어제는 거의 4억 넘게 지금 들어갔습니다. 예산이 좀 적절하게 사용했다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뭐 그 예산의 관계에서는 뭐 최소한의 예산으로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 정도
컨테이너 2층짜리가 4억인데도요.
컨테이너도 컨테이너에 따라 다릅니다. 다 가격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맞냐는 거죠. 임시로 지금 축제 하나 하겠다고 지금 운영실 하나 만드는데 그렇게 25억이라는 축제 예산에서 벌써 10%가 넘는 비용으로 사무실을 꾸렸어요.
네. 네.
근데 그 비용이 맞냐는 거예요, 지금.
뭐 비용 자체는 뭐 그렇게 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그 예산
시민들도 과연 공감을 할까요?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사무공간은 필요한 거고 실질적으로 이런 국제 행사를 할 때는 이거보다 더 큰 빌딩 한 층을 다 빌려서 쓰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판단하기에는 예,
네, 자, 4억 그래서 이제 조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일이 있었죠?
무슨 일이요?
하자 없었습니까?
하자 조금 있었죠.
예. 언제까지 비가 샜죠?
뭐 그 기간은 잘 모르겠으나 그 하자 보수가 몇 건 있었습니다. 그건 하자 보수에서 다 지금 뭐 완벽하게 다 처리가 됐습니다.
예, 4억짜리 호화 컨테이너에 네, 비가 계속 새서 한동안 좀 물이 제가 계속 가서 확인했었는데 비가 올 때마다 비가 샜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참 긴박하게 축제를 진행하면서 굳이 그 컨테이너를 조성하는 게 맞았냐는 저는 아직도 좀 의문점이 남고요. 그런 사무실 조성 계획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었음에도 참 출자 출연금이라는 그 명목하에 정말 너무 계획에도 없는, 저희 당초 예산에도 없었던 계획인 거잖아요.
그 당초 예산으로 한 것은 아니고요.
네.
그 잉여금으로 지금 제정한 겁니다.
그렇죠. 네, 잉여금으로도 4억은 그냥 거뜬히 만들어낼 수 있는 문화재단이 네, 참, 참 놀라웠습니다.
예.
네, 정말 그 어떠한 보고 없이, 그 어떠한 소통 없이 참 이 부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아까 뭐 비록 대관도 생각하셨고 임대도 생각하셨지만 적어도 렌탈이라는 것도 한번 고민하셨어야 되지 않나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내용 중에 좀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페이지 31쪽이고요. 저번에 제가 지적했던 광주시민 한마당 빛의 서커스요.
네.
제가 좀 몇 개 좀 출연금이나 그리고 임차비나 좀 과하게 지출됐다고 생각했던 것들은 제가 좀 별도로 비용을 좀 요청을 했습니다.
네.
세금 계산서 같이 요청을 했고요.
네.
근데 지금 광주시민 한마당에 운영비 1억 5천이 지금 첨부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어떤 게요?
운영비 1억 5천이요. 저한테 지금 보내주신 자료는 임차비는 있거든요. 무대, 음향, 조명 2천만 원 결제된 건 있고요. 저는 왜 여기서 출연료가 1억 5천이나 집행됐어야 됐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여기 7-1 축제 및 공연의 예산 및 집행액을 보면 정말 뭐 연예인이 오는, 정말 유명인이 오시는 그런 행사도 많았습니다. 거기에 출연금과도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이 1억 5천이 말이 됩니까? 이틀 동안요?
이틀 동안, 네, 이틀 동안 한 거고요.
누가 왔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 서커트하고 그 외에 특수장비 이런 것 때문에 출연료를 많이 지급할 수밖에 없다고.
장비는 2천만 원이었습니다.
네.
무대, 음향, 조명 다 2천만 원이었어요.
네.
네, 과업 지시서 다 그렇게 적혀 있고요.
네.
지금 출연료랑 프로그램을 지금 1억 5천을 태웠어요. 세금 계산서 하나 제출하지 않으셨고요. 이거 어디 쓴 겁니까, 이거?
그거는 제가 뭐 확인을 못 해봤는데 솔직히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놓고는 올해 또 1억 9, 1억 8천에 또 올려셨어요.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뭐 그럽니까? 그 또 행사를 지속성을 갖고 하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근데 뭐 예산이 삭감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거는. 네.
왜 삭감됐다고 생각하세요? 여기 왔다는 분들이 2,000명, 3,000명 맞아요?
저는 그 정도로 왔다고 판단이 되는데 2,000명은 아니고 한 1,500명 이틀에 그렇게 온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제 이틀 다 갖고 많아도 1,000명도 안 됐습니다. 홍보 안 하셨다면서요.
그 홍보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그 찾아가는 행사를 여러 가지를 하는데 찾아가는 영화관도 있고 이것도 이제 시범적으로 찾아가는 행사이긴 한데 그쪽 지역 주민들을 상대로 하는데 물론 우리가 메인 그 홈페이지나 시청 홈페이지에는 홍보를 하죠. 그러나 다른 지역에 홍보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 제 판단은 그래서 그 지역 주민들을 중심으로 홍보를 한 겁니다.
당시 현장 학부모 회장님도 모르셨고요. 저는 뭐 제가 사실 이번에 문화재단에 자료를 좀 요청하면서 최대한 지금 관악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한 번에 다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마치 좀 스무고개 같았습니다. 이걸 요청하고 저걸 요청하고 또 추가로 요청하고 마치 어떤 자료가 있는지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이게 자료 제출도 이런데 여전히 전 여기서 또 자료를 요청을 해야 돼요.
자료 요청하세요. 다 드리겠습니다. 뭐 숨길 것은 없으니까요. 그거는 제가 이제 자료 요청해서 자료를 제출했다는 것만 이제 보고를 받았고 그 서류 자체는 뭐 솔직히 제가 다 확인은 못했거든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과 그리고 제가 별도로 추가 요청했었던 축제 행사 자료들의 상세 내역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뭐 이거는 관악컨퍼런스 관련된 건데요. 아, 연계 행사네요. 네, 관악컨퍼런스 연계 행사로요. 지금 퍼레이드 진행하는 거 아까 국방부 쪽까지 협의 중이라 하셨는데 제가 기획예산과에 확인했을 때도 그때 국방부와 협의가 안 돼가지고 그때 그게 재검토가 됐어요. 그게 작년 하반기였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확정 짓지 않았다는 부분 참 유감이라 생각합니다. 네, 현재 저희 지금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우천시 대비되고 있나요?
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메인 공연 같은 거는 큰 문제가 없고요. 시청 특별 무대 같은 경우는 지금 소극장, 뭐 무대에 따라서 소극장 아니면 시청 안에 그 있는 그 홀로 들어가기로 지금 돼 있고요.
퍼레이드는요?
퍼레이드는 우천이면 할 수가 없습니다.
2억 9천짜리는 그냥 우천이면 그냥 끝나는 거네요.
그거는 뭐 하여간 지금은 이제 우천이면은 진행을 할 수가 없고요. 네.
그럼 폭염은요?
폭염은 어느 정도 지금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천시 행사 취소네요.
우천시는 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그럼 저희는 그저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해야 되는 건가요?
뭐 그게 최선의 방법인데 하여간 지금 퍼레이드 자체만은 우천시에 하기가 어려웁니다. 그거는. 네.
예, 알겠습니다. 추가로 좀 더 질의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추가로 몇 가지 좀 더 요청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뭐 굳이 뭐 별도의 설명은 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뭐 예 아니요만 좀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광주시 문화재단 사업 준공금 미수급 해당 없는 거 맞죠?
네, 없습니다.
네, 해당 없으면 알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 12월에 그 문화재단 내부 직원으로부터 두 건의 감사 의뢰가 있었습니다.
네.
네, 뭐 같은 분이신지 다른 분이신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 한 건은 대표님께서 감사 의뢰하신 거 맞죠?
어떤 거를요?
그 중에 한 건은 대표님께서 직접 감사 의뢰를 하신 게 맞으시죠?
직접 감사 의뢰를 한 적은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감사 의뢰자 대표님 아니십니까?
제가 감사 의뢰를 한 적은 없습니다.
그래요.
제보자 광주시 문화재단 내부 직원, 감사 의뢰자 재단법인 광주시 문화재단 대표이사. 문서 보는 것 같습니다. 광주시 문화재단 10851. 네, 2022년 12월 14일이었고요. 이건 한번 좀 확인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떤 내용을 감사했다는 겁니까?
계약 관련 부당한 업무 처리 제보요. 두 건 있는 건 아시죠?
그거는 네, 지금 잘 모르겠는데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어쨌든 대표님에 계시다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제가 좀 한 가지만 좀 여쭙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감사 담당관한테 좀 크게 질타를 했습니다.
네, 네.
지금 저번 감사실에서 진행했던 부분들이 참 너무 편향적으로 진행했다고 네, 저는 봤습니다. 정말 일방적으로 그 제보한 내부 직원에 의해 또한 감사 의뢰한 대표님에 의해 그저 모든 책임이 전가되지 않는다는 저는 정말 합리적인 의심을 가지고 좀 봤고요. 대표님께서는 지금 경영을 얼마나 하셨죠?
재단이요?
뭐 재단이든 뭐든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요.
일반 기업까지 하면은 한 9년 됩니다.
9년이요.
네.
네. 대표님께서는 부당한 업무를 지시받은 사람이 잘못했을까요? 아니면 부당한 지시를 한 사람이 잘못일까요?
지시를 한 게 잘못 아닐까요?
그렇죠.
네.
뭐 그래서 어쨌든 뭐 결론은 부당한 지시를 한 분이 네, 뭐 어떻게 어떻게 해도 된 것 같고요. 뭐 여기서도 상급자의 어쩔 수 없는 지시에 대해서도 일부 인정된다라는 보고 자료가 있습니다. 그 보고 자료는 뭐 나중에 감사실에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과연 대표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아, 그거는 나중에 좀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네네.
네, 뭐 굳이 제가 여기서 언급할 건, 지금 제가 여기서 언급할 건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부분 제가 9월 달에 다룰 예정입니다. 정말 계약 부분과 그리고 뭐 수리를 위조해서, 문서를 위조해서 뭐 TV를 샀다거나 뭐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여기 2022년 12월 달에.
제가 그걸 지시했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내용상에는 대표님께서 어차피 감사 의뢰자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예, 근데 제가 참 문화재단에 대해서 참 아쉬운 부분이, 저는 우리 문화재단 직원분들께 참 죄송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문화재단 내에서 부당한 지시가 있다고 했었을 때 어디에다 신고해야 되는 겁니까?
아세요, 대표님?
감사실에 신고하는 거 아닙니까?
감사실에요.
네.
감사실에
감사 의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신고하기가 쉬울까요? 대표님께서 이 감사 의뢰를 통해 가지고 아주 좋은 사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나중에 한번 서류를 봐주세요. 제가 감사 의뢰한 기억이 없고,
예. 그러면 여기가 지금 위조 문서겠네요.
그리고 어떤 거를 부당한 지시를 했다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재단법인 광주시 문화재단 제보 관련 조사 관련 보고
구체적으로.
대표님께서 의뢰를 하셨고요. 총 세 분, 뭐 오늘 제가 아침에 듣기로는 세 분의 직원이 징계를 뭐 일부는 받고 일부는 퇴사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당시 감사건을 우리 구자한 팀장이 의뢰를 했고 대표자 명의로 제출했다고 제가 메모가 돼 있네요.
의뢰 안 하셨습니까?
저는 제가 제가 직접 감사 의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는 감사 의뢰가 의뢰서 돼 있는 건 잘못돼 있는 거네요.
근데 하여간 그런 일반적으로 대표자 명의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 지시한 내용도 잘 모르겠고 그거는 그렇게 뭐 쉽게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뭐 어떤, 예.
네, 그래서 언급 안 하려고 했는데 뭐 말씀하셔가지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를 좀 보여주세요.
네, 뭐 그거는 감사실에 요청해서 받으시고요.
예. 네.
저는 대표님께서 대표님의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그에 따른 좀 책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직원이 뭐 어떤 당연히 잘못이 있죠. 부당한 지시에 순응하고 했던 잘못도 있을 겁니다.
뭐 그러니까 뭘 부당한 짓이라는 겁니까 도대체?
여기 나와 있어요. 나중에 보세요. 근데 저는 대표님께서 직원들의 업무 환경을 위해서 정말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필요시에는 대표님도 어느 정도 책임을 지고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 감사 자료를 봤을 때는 정말 참 안타까운 게 많습니다. 뭐 이거는 제가 더 이상 얘기는 하지 않겠고요. 어쨌든 좀 더 알아보셔가지고 9월에 추가로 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예, 저 이상입니다.